청취자님 안녕하세요. 음, 다음 달부터 자동차 보험으로 차 고칠 때요. 이게 좀 크게 바뀐다고 하죠?
네, 안녕하세요. 그 수리 부품 기준이 달라지는 건데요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받은 그 손에 잡히는 경제 자료 보면서 이게 정확히 뭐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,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좀 논란인지 한번 자세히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네네.
핵심은 그거죠. 팔월 십육일부터 정품 부품 말고 그 품질 인증 부품 기준으로 보험금이 나갈 수도 있다, 이 말이죠.
네, 정확합니다. 그 품질 인증 부품이라는 게 뭐랄까, 국토교통부가 아, 이거 성능이랑 품질 괜찮다, 정품이랑 비슷하다, 이렇게 인증해준 부품이거든요.
아, 정부 인증 부품.
그렇죠. 근데 가격은 정품보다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해요.
글싸네요.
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만약에 청취자님께서 아, 나는 그래도 원래 제조사 정품으로 꼭 수리하고 싶다 하시면 그 차액 있잖아요.
네네, 가격 차이.
그건 이제 직접 부담하셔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제일 큰 변화죠.
아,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군요.
맞습니다.
사실 뭐 차라는 게 안전이랑 바로 연결되는데 어, 제조사가 딱 보증하는 그 정품이 아니면 좀 찝찝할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아무래도 그런 마음이 드실 수 있죠.
근데 약간 뭐랄까 더 싼 부품을 쓰도록 유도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, 그래서 내 선택권이 침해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큰 것 같아요.
네, 실제로 지금 이런 대체 부품, 그러니까 품질 인증 부품 사용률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거의 안 쓴다는 얘기죠.
영 점 오 퍼센트요? 거의 없는 수준이네요.
금감원이 같이 내놓은 대책의 하나예요. 자동차 보험 부정수급 개선 대책, 뭐 이런 이름인데요.
개선 대책.
네, 궁극적인 목표는 사실 보험료를 좀 낮춰보자는 거거든요. 보험사가 부품값으로 나가는 돈을 좀 줄이면 그게 결국 가입자들 보험료 부담 더는 걸로 이어지지 않겠냐, 뭐 이런 선순환을 기대하는 거죠.
아, 그 선순환 구조. 근데 그게 진짜 될까요? 보험료 인하라는 건 좋은데 요즘 보험사들 어렵다는 얘기 많이 들리잖아요. 손해율, 그게 높다고.
네, 맞아요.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 손해율이라는 게 보험사가 받은 보험료 중에서 보험금으로 얼마나 지급했나 이걸 보여주는 비율인데요.
네.
보통 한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아, 이 보험사 적자 보고 있구나 이렇게 보거든요.
팔십 퍼센트.
근데 올해 상반기 주요 사 개 보험사 평균 손해율이 벌써 팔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.
와, 이미 적자 수준이네요.
그렇죠. 게다가 최근에 비 많이 왔잖아요. 그 침수차 피해액만 해도 한 삼백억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것까지 반영되면 하반기 손해율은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크죠.
아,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보험료 내리기가 좀 어렵겠네요.
상당히 부담스럽죠. 보험료 인하 여력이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.
그러니까 이게 좀 약속은 했는데 지켜질지는 모르겠고 소비자들은 불만이고 상황이 좀 꼬였네요.
네, 그래서인지 금감원에서도 여론이 좀 안 좋아지니까 아, 그럼 소비자 선택권을 좀 더 보장하는 쪽으로 다시 검토해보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다시 검토요. 조금 방향이 바뀔 수도 있겠군요.
네, 뭐 정책 목표랑 또 시장 현실, 소비자 권리 사이에서 좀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겠죠. 비용 절감이라는 취지는 알겠는데 안전 문제나 선택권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청취자님들께서 팔월 십육일 이후에 만약에 차를 보험으로 수리하신다. 그러면 보험금은 일단 그 저렴한 품질인증 부품 기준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.
네, 그럴 가능성이 크죠.
그래서 만약에 원래 제조사 정품을 꼭 쓰고 싶으시면 추가 비용이 들 수 있다는 거, 이걸 꼭 기억하셔야겠네요.
맞습니다. 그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. 결국은 이게 비용을 아끼는 거랑 안전 문제, 그리고 내 차는 내가 고른 부품으로 고치고 싶다는 그 선택권, 이 가치들 사이에서 좀 뭘 더 중요하게 볼 거냐 이런 질문 같아요.
네, 정말 그러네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만약에 청취자님 차에 수리가 필요하다면 이 새로운 기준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? 음, 비용을 더 내더라도 나는 무조건 정품 부품 쓰겠다 하실 건가요? 아니면 정부 인증을 믿고 좀 더 저렴한 대체 부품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